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은 어, 라이즈 오브 스타즈라는 어, 위메이드 기반의 그런 새로운 P2E 게임이 오픈한 것을 리뷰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저도 한지 한 삼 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게 오픈한 지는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넘어가는데, 오픈한 지 좀 됐는데 그동안 서버 점검으로 인해서 거의 접속이 안 되다가 한 삼 일, 사 일 정도 전부터 해가지고 좀 안정화가 돼서 이제 거의 대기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요. 일단 게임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리고 현금화하는 그런 과정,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 며칠 안 해봐서 뭐 정확한 이해가, 이해를 한 건 아니지만은 해보면서 다른 이런, 이런 류의 그런 게임을 해보면서 느꼈던 부분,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 위메이드의 블록체인 위믹스를 기반으로 한 이런 실더리움이라는 코인을 사용하는 게임입니다. 이 실더리움이라고 최근에 엄청나게 상, 상승을 해서 이슈가 됐었는데요. 보시면은 실더리움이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폭락해 있는 상황이에요. 보세요. 이월 이십오일 날 종가가 영 점 영팔이었어요. 그런데 이월 이십육일 날 육 점 일까지 올라갑니다. 무려 칠천오백이십오 퍼센트. 그러다가 이월 이십칠일 날 이십구까지 올라갔죠. 그러니까 영 점 영팔이 이십구 점 구팔, 그러니까 약 삼십이라고 볼게요. 이 실더리움 한 개가 삼십이 믹스라는 거거든요. 삼십이 믹스. 원래는 오백 원 정도 하는 코인이 팔만 원이 된 거예요. 그런 상승을 해서 막 뉴스도 나오고 뭐 이슈가 됐는데, 그 다음날 바로 십분의 일 토막이 나고, 또 그 다음날 또 십분의 일 토막 정도, 아, 더 났네요. 뭐 한 이십 토막인가요? 그래서 현재 지금 삼월 사일 영상을 만든 이 시점에 영 점 삼삼 위믹스가 됐는데요. 엄청나게 지금 그래도 뭐 처음 영 점 영팔에 샀던 사람이면은 중간에 이 고점에 사신 분들이 있다면 참, 아, 좀, 예. <laughs> 이런 실더리움이라는 토큰을 게임 안에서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실더리움은 어떻게 얻는 거냐? 게임에 대해서 약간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 일단 이 게임은 우주를 기반으로 한 게임이에요. 우주를 기반으로 했고, 막 이렇게 엄청나게 큰 맵이 있고요. 이런 맵이 있고, 뭐 섹터가 있고, 약간 이런 우주 안에서 어떤 특정 이런 의회가 있어서 이 의회를 차지하면은 어떤 버프도 받고 여러 가지 효과를 있고, 이걸 차지하는 건데, 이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병, 각도 이제 병사를 만들고 자원을 뽑고 적을 공격해서 침범을 하고 하는 건데, 일단 우주 배경이다 보니까 막 우주선 만들고 약간 전함을 만들고 막 이런 식이에요. 그런 게임인데 결국 자원 모아서 병력 뽑고 땅 따먹기 하고 적공격하고 차지하고 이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최근에 플레이하고 있는 어, 리그 오브 킹덤즈와 같은 그런 류의 게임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어, 그런 어, 클래시 오브 클랜 이런 거의 우주판이라 보시면 돼요. 우주판이라 보시면 되고, 어, 결국 점령하고 뺏고 약탈하고 그런 식의 P2E 게임인데, 이런 장르의 게임을 해봤지만 이런 우주 배경으로 한 게임은 솔직히 많이 안 해봐서 솔직히 좀 낯설긴 해요. 막 말탄 기병이 달려가고 이런 게 좀 익숙한데, 그래서 좀 낯설어서 좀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뭐 이런 장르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엄청 좋아하실 거라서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자원지를 생산해서 뭐 자원은 미네랄, 메탈, 트리온 가스, 그리고 우리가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이런 어, 실더 입자라고 하죠. 실더 입자. 요게 지금 주요 P2E 포인트인데, 이 실더라는 자원을 채굴을 해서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P2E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 실더 입자의 개수가 중요한데, 이게 조금 음, 설계가 좀 미스인 게 아닌가 싶은 부분이 좀 드는 게요. 보시면은 이 실더 입자라는 게 이렇게 자원, 이게 이런 식으로 자원지가 있거든요. 맵에 보시면 이렇게 실더 입자가 있고, 뭐 또 트리온 가스, 이런 가스도 가서 캘 수 있고, 이런 것들은 보이는 거는 그냥 몹이에요. 일반 몹들이라서 앞에 있는 게 레벨인데, 본인이 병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높은 레벨의 몹을 잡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딱지가 붙은 이렇게 표시가 있는 애들은 약간 그 중간 보스 같은, 리그 오브 킹덤즈 같은 기준으로 보면 데스카 같은 그런 느낌의 어, 몹들이에요. 여기 메탈 이런 것도 보이시죠? 메탈. 여기서 채굴 눌러서 여기 가서 붙으면은 제 함선이나 병사를 끌고 가서 가서 붙으면은 그 시간이 걸려서 채굴을 할 수 있고, 그럼 자원을 획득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몹을 잡아서 이런 아래와 같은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타 유저를 공격해서 다른 연맹의 유저를 공격해서 이기면은 약탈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의 게임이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실더 입자라고 돼 있는 이 실더, 실더 입자 요거를 캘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실더 입자를 캐는 것도 이 지금 삼 레벨 자원지거든요. 저는 이걸 캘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함선에서 실더 입자를 캘 수 있는 성능이 돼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게 일 레벨 생성밖에 못 캐는 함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쪼렙이라 캘 수가 없습니다. 캘 수가 없고, 그러면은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P2E를 하시려고 실더 입자를 캘 수가 있는데, 캘 때 그럼 일 레벨을 캐야 되잖아요. 일 레벨을 캐면은, 자, 실더 입자를 검색해 볼게요. 탐색해 볼게요. 아, 지금 또 마침 없네요. 이 레벨로 보시면은 이 레벨도 어차피 제가 지금 못 캐거든요. 삼천육백 개가 있는데 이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이제 본진으로 갖고 오면은 제 실더 입자 요 개수가 늘어나는 건데, 이 개수를 모아서 코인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이 교역서를 보시면은 교역소에 보면 이 왼쪽에 교환 부분 있죠? 여기 눌러보시면 이 실더 입자 교환에 대한 설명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지갑이랑 연동이 돼 있고, 지갑에서 실더리움을 갖고 와서 실더리움 분해해서 실더 입자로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게임 안에서 실더 입자를 방금 제가 채집해서 모은 거를 실더리움으로 바꾸는 구조인데, 하루에 최대 백오십 실더리움까지 얻을 수 있고 세 번 할 수 있습니다. 세 번. 일 실더리움이 지금 한 천구백 원 정도거든요. 천구백 원. 천구백 원 정도를 뭐 하루에 백오십 개까지 얻을 수 있다고는 하는데, 이 실더 입자 오천 개가 있어야지 일 실더리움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아까 그 자원지 보면은 뭐 삼천 개씩 캐던데 쉽게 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함정이 있는 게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최소 이십만 오천 이상의 결합 가능한 자원을 보유할 시 라는 말인데, 이 게임에는 총 자원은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자원보관소를 보면 설명이 나와 있는데, 보시면 이 자원보관소에서 구별이 잘 돼 있어요. 총 자원은 말 그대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자원의 양이고, 안전자원이라는 게 있고 보호자원이라는 게 있고 비보호자원이라는 게 있어요. 안전자원, 보호자원은 어, 상대방이 일반 다른 유저가 저를 공격해서 털어가려고 해도 안 털어, 털 수 없는 보호되는 양입니다. 그래서 요거 여기 있는 수치들은 안 털려요. 안 털리고, 비보호자원 여기 있는 것들이 상대방이 저를 공격하면 털어갈 수 있는데, 지금 뭐 저는 이제 공격을 받아도 털리지 않긴 하는데, 문제는 이 보호되는 양이 얼만지 보면은 저는 실더 입자 보호량이 지금 레벨 십이 기준, 십일 기준으로 사만 육천오백까지 이 실더 입자가 보호가 됩니다. 사만 육천오백. 이해가시죠? 그런데 지금 제가 그러면 실더리움을 열심히 모아서 아둥바둥 천 개씩 막 모아가지고 막 엄청난 시간이 걸려서 며칠 동안 노가다를 해서 모았어요. 모아서 이제 이십만 개가 돼가, 이제 이십만 개가 넘어가서 최소 이십만 개 이상 갖고 있어야, 있어야지 실더리움을 만들 수 있으니까, 현금화를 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아둥바둥 모았어요. 도대체 하루에 천 개씩 해서 몇 개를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뭐 몇백 개씩 모아가지고 이거 힘들게 모았어요. 모아서 이십만 오천이 돼갖고, 아 드디어 이제 만든다 해가지고 오천 개 모아서 한 개, 오천 개 모아서 한 개, 이렇게 해서 하루에 뭐 그러면은 한 육천 원, 오천 원 벌 수 있겠죠. 오천 개씩 모을 때마다 이거를 누른다 치면요. 그런데 여러분, 제 보호량은 지금 오만밖에 안 돼요. 물론 지금, 지금은 오만이고 제가 뭐 플레이하는 동안 계속 레벨업을 하고 기지를 올-, 업그레이드하면 오만, 육만, 칠만 정도는 되겠지만은 뭐 한 저 이게 뭐 갑자기 뭐 이십만, 삼십만 단위로 확 늘지는 않을 거잖아요. 단계별로 좀 조금씩 늘어날 거니까 뭐 그래서 좀 업그레이드가 돼서 한, 한 십만 정도 보호된다 칩시다. 만약에 털릴 수 없는 양이 십만이 된다 쳐요. 근데 제가 이십만 개를 드디어 모았어요. 근데 이십만 개를 모았는데 변환하려고 하는 그 찰나에, 아니 그 밤중에 자고 있는 동안 누군가 저를 공격해요. 그럼 저는 십만 개는 보호되고 십만 개는 털리겠죠. 누군가 저를 공격함으로써 십만 개를 털어가 버리면은, 누군가 저를 한번 공격하면은 삼만 원 돈을 그냥 홀랑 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시당초 이 설계 자체가 약탈에 너무 취약한 구조고, 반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가 너무 <clears throat> 양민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무과금으로 아둥바둥 피투이에서 어, 과금을 안 하고 키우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불리한 구조라고 해야 되나요? 좀 말이 안 되는 지금 상황이 돼 있어요. 웬 다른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처음 게임 시작했을 때는 이게 이십만 오천이 아니고 이만 오천인가 그랬대요. 그래서 이만 오천 개 넘어가면은 현금화 가능했고, 넘어가는 양을 변환해서 소소하게나마 수익은 챙기고 뭐 그 이상 넘어가는 건 털리는 거 어쩔 수 없지만 그런 시스템이었다는데, 팔만 원에서 지금 천구백 원, 천구백 원까지 떨어진 이유가 어, 방출되는 이 엄청난 실더리움 양 때문이라고 판단을 했는지 이거를 허들을 높여버렸어요. 출금할 수 있는 허들을. 그러니까 이걸 높이는 순간 문제는 이 게임사가 원래 처음에 이만 오천이면은 설계가 적정했을 거예요. 자기들도 계산기에 두드려보고 이걸 만들었을 텐데, 지금 이걸 이렇게 바꿔놓으니까 일반, 일반적으로 이 게임이라는 게 모든 사람이 다 과금을 하고 막 돈을 쓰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소소하게 그냥 재미로 용돈도 벌고 뭐 커피값이라도 벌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는 분들도 많고, 어, 저도 그런 마음으로 이 게임을 하고 있었고, 그런 분들이 많을 대다수일 거고, 아주 그 게임에서 그 극소수만이 어, 과금을 엄청나게 하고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막 써서 과금하는 분들이 이런 랭킹에 올라가는 걸 텐데, 이런 분들이 한테는 너무 유리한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은 저 같은 양민으로 소소하게 하는 분들은 실더리움을 모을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이 보호막이 지금 제가 쳐놓고 공격 방어를 하고 있는데, 이 보호막이라는 거는 어떻게 게임 안에서 패키지를 사거나 어떤 특정 이벤트 때만 구할 수 있고 그냥 획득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풀리는 순간 저는 공격을 받아요. 공격을 받아서 아까 말씀드린 그 보호자원을 외에는 다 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런 구조인데 지금 상태로는 일반 소소하게 하는 유저들은 자원 창고인 상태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과금을 하시고 돈을 쓰실 분들은 지금 엄청나게 유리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본인이 좀 과금을 많이 해서 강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런 사람들 막 털면은, 지금 이렇게 보호막 안 쳐져 있는 분들을 공격해서 털면은 자원 덩어리에 자원 덩어리 안에서 실더리움이 막 나와요. 한 번 털면은 몇만 원치를 막 몇만 원 뭐 더 많이 모은 분, 예를 들어서 아까 십만 개 아까 그 삼, 사만 원 돈이었죠?
그 이상 털어온다면은 뭐 한 집 털면은 뭐 몇만 원씩 벌린다 치면은 밤새도록 털기만 하면 하루에 몇십이고 몇백이고 벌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왔거든요. 이 그런 상황이라서 어찌 보면은 과금을 하실 분들은 이 게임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반대로 과금을 안 하고 무과금을 할 거면은 사실상 출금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운이 좋아서 남들의 눈에 띄지 않고 조용조용히 어떻게 운이 좋아서 열심히 자원을 실더를 이십만 개를 모아서 출금을 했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정말 게임이 망가져 있는 상태 같아요. 망가져 있는 시스템이. 이 게임의 어찌 보면 가장 큰 성장 동력은 이런 피투이를 접목해서 일반 유저들도 무과금으로도 뭔가 게임 플레이를 해서 소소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걸 목적으로 삼아서 열심히 플레이를 하고, 지금 상황으로는 어, 새로운 유저들이 시작을 할 수 있는 동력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문제가 많아서 조-, 이건 시급하게 게임사에서 좀 뭔가 조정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대로면은 이 게임을 할 이유가 없다는 게 맞는 거죠. 이거는 지금 피투이가 아니에요. 현재는 피투이가 아니고 pay to win이고, 그 pay to win, pay to win도 pay to earn이라고 해야 되나요? Pay to earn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Pay to earn도 <laughs> 피투이니까 스펠로는 예, pay to ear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금을 해서 세면은 모든 걸 독식하는 구조예요. 어느 정도 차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지금 완전 깡패예요. 깡패. 깡패고 <clears throat> 만약에 진짜 본인이 자본금이 있으셔갖고 돈을 벌어볼 생각이면 지금 이 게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분들한테는 완전 최적의 게임이겠네요. 지금. 지금 현재 소소하게 피투이에서 벌어봐야지 하고 시작하시기에는 좀 약간 위험 요소가 많다. 이거는 좀 기다려 봐야겠다. 그 모함개발실이라는 요 건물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엔에프티화 돼 있는 모선이 있어요. 모선. 이런 함선을 엔에프티를 마켓에서 사가지고 이제 눌러보시면은 여기 이건, 이건 게임 안에서도 만들 수도 있고 엔에프티로도 이제 실더 입장 오십만 개로도 만들 수 있는데, 이 오십만 개면 지금 엄청나죠. 아까 전에 보-, 말씀드렸던 오천 개가 일 실더리움인데 백 개니까 백 실더리움이죠. 그러면은 NFT 한 개 만드는데 십구만 원. 이 엔에프티의 가치는 지금 십구만 원 정도 모으면 할 수 있네요. 그리고 NFT 갖고 있는 거를 만약에 쓰고 싶으시면은 자기 NFT 지갑 연결하셔갖고 눌러보시면은 요 톱니바퀴 모양 요거를 눌러서 등록 해제 눌러주시면은 지갑에서 있는 게 게임 안으로 들어옵니다. 지갑에는 이거 사는 건 어디서 샀느냐? 방금 이 말씀드린 이 위믹스 월렛에서 보시면은 NFT 탭이 있거든요. 여기서 엔에프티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지금 삼십이 믹스 정도인데요. 삼십이 믹스면은 하나에 육천 원이니까 한 십팔만 원? 십팔만 원 맞네요. 지금 제일 싼 게 십팔만 원 정도 하고 있네요. 요 정도 가치를 하고 있고, 바이낸스에서 클레이를 사서, 어, 이 지갑으로 보내시고 위믹스 swap 밑에 보이시죠? 클레이 이거 눌러서 이 위에 클레이를 놓으시고 밑에 위믹스를 놓고 자기 보낸 수량만큼, 원하는 수량만큼 교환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클레이를 보내셔도 위믹스를 바꿀 수 있고, 뭐 업비트에서 위믹스를 사서 보내실 분들은 뭐 보내서 충전하시면 되고, 게임 안의 요소들을 보면은 과금할 수 있는, 과금해야 되는 요소는 엄청나게 많아요. 일단은 어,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이런 게임들에 있는 이런 시간, 자원이랑 가속 시스템은 그대로 있고요. 이런 식으로 가속권이 다 있고, 자원도 살 수 있습니다. 자원도 살 수 있고, 상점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뭐 자원도 팔고, 그 함장이라는 영웅 시스템이 있어요. 보시면 이런 발키리라는 캐릭터가 있고, 뭐 무료로 주는 캐릭터도 있고 한데, 뭐 등급도 낮은 게 있고 높은 게 있고요. 높을수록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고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겠죠. 이, 이런 애들도 이 조각을 열심히 모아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구조인데, 보시면은 뭐 이렇게 백육십 개를 모으면은 이 영웅을 소환할 수 있고, 이 게임 안에서 플레이하면서 조각을 계속 모아서 획득할 수도 있는데, 결국 이 애를 제대로 쓰려면은 이 조각이 엄청 많아야 돼요. 엄청 많아야 되고, 이런 시스템이 있고, 또 이 영웅에 또 장비를 또 장착할 수 있어요. 장비. 이 장비도 결국 좋은 걸 만들어야 되고, 장비를 장착시켜서 어떤 전체적인 능력치를 강화시키는 그런 요소도 있고, 뭐 그런 류의 게임입니다. 그 외적으로 뭐 전투나 이런 거에서 엄청나게 조작이 어렵거나 이런 건 없고 간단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이걸 공격해 볼게요. 선택을 하고 이렇게 공격을 해서 출항 하면은 공격하러 가거든요. 그냥 클릭 클릭이 끝이긴 해요. 뭐 다른 어떤 뭐 이렇게 막 뿅뿅뿅 쏘죠, 알아서. 그리고 이기면은 돌아옵니다. 이게 전투 이펙트의 끝이고, 어, 시뮬레이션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몹도 잡고 자원 캐고 모으고 영웅들 수집하고 영웅들 장비 만들어주고 강화시키고 적을 또 공격해서 털어먹고, 이게 이 게임의 전체적인 큰 흐름이자 목적인데, 이 실더리움 이 개념 때문에 지금 좀 아무래도 신규 진입하는 유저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처음 게임 시작하면 삼 일인가 보호기간을 주거든요. 삼 일? 보호기간이 삼 일이라서 좀 타 게임보다 짧아요. 처음 시작한 유저는 삼 일 동안 게임에 적응하기도 전에 어 이제 막 이것저것 눌러보고 만들어보고, 아, 이제 한창 테크 트리 타고 있는데 싸그리 털려버리고 모든 자산과 병사들이 털려버리는 그런 걸 경험하실 수 있는 상황이 돼 있어요. 과금을 할 마음이 있고 이런 장르를 좋아해서 막 다른 유저들 공격해서 공격하고 막 이런 것 쪽에 좋아하는 분들인데 과금을 할 마음이 있으시다 하는 분들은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과금한 거 다 뽑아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거면은 pay to win으로 접근하는 거면은 엄청나게 좋을 수 있다 라는 게 일단은 지금 한 삼 일차, 사 일차 정도까지의 어, 소감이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이벤트 하는 것까지는 참여해 보실 만한 것 같아요. 어떤 게 있느냐? 지금 보시면요, 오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 게임을 길게 안 보시는 분들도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는데 이벤트를 쭉 정리해 드리면은 지금 공식 출시 에어드랍 이벤트가 진행 중이거든요. <clears throat> 이십오일, 이십오일날 공식 출시를 했고 지금 삼월 십칠일까지 에어드랍 이벤트 일이 진행 중인데 삼월 십칠일까지 위믹스 월렛 계정을 게임에 연결하고 칠 일 동안 접속하면 선물 주는 거 있거든요. 칠 일 동안 선물을, 그러니까 이 삼월 십칠일까지 접속해서, 어, 환영 선물만 받으면은 총 랜덤한 사람 십만 명한테 실더리움 삼십 개를 줘요. 어, 십만 명이라서 생각보다 랜덤으로 걸리긴 쉬울 것 같거든요. 요런 거 에어드랍 어차피 그 게임만 해서 칠 일 동안 접속만 하고 하면 되니까 요거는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 때문에 지금 다계정이 엄청 많거든요. 계정 여러가지 계속 계정 찍어내서 다계정으로 칠 일 동안 접속, 접속만 하면은 이 랜덤 제독에 들어가니까 엄청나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에어드랍 이벤트가 위믹스 월렛 연결하고 command center 레벨 십일을 달성한다. 십일은 본진 레벨 십일만 달성하면 되는데 이것도 한 삼 일 정도 클릭만 하면은 십일은 금방 찍거든요. 그거 해놓은 대상으로 또 십만 명한테, 어, 실더리움 삼십 개를 준다네요. 어쨌거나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삼월 십칠일까지니까 아직 한, 지금 오늘이 삼월 오일이니 한 십 일, 십삼 일 정도 남았는데 그 전까지 접속하고 실렁실렁 하셔도 이 이벤트 참여를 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십만 명 대상으로 이벤트가 두 가지니까 생각보다 하기 쉬울 거예요. 그리고 공식 채널 팔로우 이벤트, 그 다음 공식 출시 쿠폰 이벤트인데 쿠폰 번호가 ros 이공이오, 요것도 제가 영상 하단에 남겨드릴게요. 쿠폰 번호 입력하시면 뭐 소정의 자원이랑 아이템을 줍니다. 지금 처음이라서 뭐 오픈 이벤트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이 실더리움 받는 이벤트 때문에 막 엄청난 계정 만들고 지금 막 하고 있을 거잖아요. 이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이 유저들은 전부 다 떠날 거예요. 어차피 열심히 모아도 이 그 열심히 모은 게 내 게 아니고 이 과금을 한 소수의 유저들이 모든 걸 다 뺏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라는 거를 다 알게 될 테니까 이 게임의 유저는 없어지겠죠. 그러면은 그 과금한 유저들도 살아남지 못하는 구조가 될 거고, 지금 한번 털어가면은 너무 많은 걸 털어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나 지금 이 에어드랍 이벤트 십만 명, 십만 명, 이십만 명을 당, 어, 한다고 하니 뭐 여러 계정 만들 수 있는 분들 만들어서 참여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뭐 확률이긴 합니다만은 아주 노려볼 만한 수준이라 한번 설치하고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지금 현재 국내에는 정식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해외 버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전에 영상으로 남겨드린, 어, 구글 해외 계정 만드시는 방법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해외 계정 만드셔가지고 다운받으시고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맛만 보실 분들은 투자금은 없으니까 한번 영상 보시고 에어드랍 노리고 용돈벌이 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ros 리그 오브 스타즈 최초, 어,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간단하게, 음, 게임이 지금 돌아가는 방법, 문제점 이런 것들 위주로 쭉 한번 봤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되거나 재밌으셨다면은, 어, 좋아요, 구독하기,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